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모마일T입니다. 오늘은 증명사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뭐랄까 좀 앞으로의 영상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도전하는 메이크업이 되지 않나 싶어요. 저도 옛날에 약간 사진, 사진 이렇게 찍는 활동들을 하면서 증명사진 진짜 많이 써, 찍었었거든요. 프로필 사진도 많이 찍었고. 그러면서 아, 어떻게 하면 제일 잘 나오겠다라는 이제 그 팁? 약간 좀 경험들을 바탕으로 메이크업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오늘 사용하는 제품들은 뭐 제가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들도 있지만 많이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도 있어서 어, 저런 제품도 있어? 저런 게 신기하다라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기회가 된다면 따라해보시고 멋진 증명사진 찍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고! 이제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장조지롱 선크림을 먼저 바를 거예요. 아무래도 실내에서 뭐 실외를, 실외던 삼백육십오 일 선크림은 꼭 필수니까 선크림을 가볍게만 발라줄게요. 너무 무겁게 발라주면은 화장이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가볍게만 발라줄게요. 다음으로는 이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라탄 컬러를 사용해 볼 거예요. 일단 증명사진 메이크업의 메인은 좀 매트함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매트하게 어, 이 지성 피부에 적합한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과 그리고 조성아 이십이 바운서 팩트 울트라 이 호 샌드 베이지 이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. 이 제품은 사실 이 제품 단독으로만 사용하는 팩트 제품이에요. 이렇게 가루 파우더 제품인데 음, 매트함 표현하기에도 좋은 것 같고 살짝 좀 뽀송뽀송한 감이 있어서 저는 좋다고 생각해서 이 두 제품으로 좀 매트한 증명사진 피부 표현 한번 해볼게요. 파운데이션 자체가 아무리 매트하다고 해도 좀 뭐랄까 그 초크초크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파운데이션은 좀 되도록이면 조금만 발랐어요. 조금만 바르고 그 다음으로는 이 바운서 팩트를 이용해서 약간 말끔한 피부 표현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원래 매트한 메이크업을 진짜 안 해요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약간 물광, 물광 피부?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진짜 잘 안 해가지고 이런 팩트는 거의 새 거예요. 아직 거울도 안 뜯었어요.
요 퍼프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, 레자? 가죽? 레더, 레더 그런 느낌이라서 바르면은 피부에 밀착력도 좋고 이 퍼프 자체가 이 뭐야 파운데이션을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많은 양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하이라이터는 아니에요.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허니 밀크, 뒤에 지워져가지고 잘 몰라요. 허니 밀, 밀크 드레스? 밀크 뭐 어쩌고? 밀크까지밖에 안 적혀있어. 뜯어버려가지고. 그래서 이 제품을 이용을 해서 살짝 화이트 톤, 너무 하이라이트보다는 살짝 화이트 톤이 지금 좀 사진을 찍었을 때 뒷배경하고 같이 좀 밝게 나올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T존하고 턱끝 부분에만 살짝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하이라이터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한번 쉐딩을 들어가 볼게요. 쉐딩하고 섀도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저는 좀 매트한 컬러를 사용을 하고 좀 고혹적이고 좀 매, 매혹적? 뭐죠? 약간 좀 그런 세쿠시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기 위한 약간 브라운 계열의 메이크업으로 한번 갈 거예요. 어쨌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진저티 컬러인데 이 제품을 이용해서 눈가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. 베이스는 꼭 깔아주셔야 이 섀도우 팁이라 해야 되나? 바로 위에 올라오는 컬러가 좀 잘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베이스 컬러를 깔아줬고 다음으로는 메인 컬러를 한번 사용해볼게요. 메인 컬러는 이 제품은 제가 아마 처음으로 뷰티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선물로 받았던 제품인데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. 에이프릴스킨 매직 줌 아이섀도우 십 번 다크 쇼콜라 컬러인데 글쎄요, 막 좋다기보다는 잘 안 사용하는데 정말 가끔 가끔 뭐야 <coughs> 정말 가끔 사용할 때가 있어서 그럴 때만 쓰는 것 같아요. 특히 오늘 같은 날 아니면 증명사진이나 좀 어두운 섀도우나 아이라인 그릴 때 이 제품이 막 와 진짜 좋다 이런 건 아닌데 발색이 진짜 진해요. 그래서 아이라인 그리고 싶은 분들은 이 제품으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눈가 윗부분을 좀 더 고혹적으로 느껴지기 위, 느끼게 하기 위해서 살짝만 그 섀도우로 음영을 줬고, 다음으로는 이제 쉐딩을 한번 해볼게요. 쉐딩은 어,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시나몬 브레드 컬러인데 이거 제가 진짜 거의 세네 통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케이스도 떨어지고 안에 거의 페이기까지 했어요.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으로 쉐딩으로 라인 한번 잡아줘 보도록 할게요.
코 쉐딩을 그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애교살을 그려줄게요. 애교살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려줘야 돼요. 약간 증명사진 그, 그 찍을 때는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찍진 않잖아요. 딱 보고 살짝 미소를 띄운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미소 때에 주, 주름살이에요. 그 미소 때에 애교살을 그려야 가장 자연스럽고 또렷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가장 작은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딱 그냥 정말 증명사진 찍을 때 미소, 약간 이 정도 웃었을 때의 그 애교 포인트를 잡아서 메이크업을 해주면 좋습니다. 왜냐면 그렇게 찍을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 맞춰서 메이크업을 해야 되거든요. 어쨌든 이제 이거 맞췄고, 아, 아이라인 안 그렸어요. 아이라인 그리도록 할게요. 아이라인은 아까 사용했던 요 에이프릴스킨 요 섀도우를 이용을 해서 꼬리 부분만 좀 강조를 할게요. 저는 좀 눈이 원래 좀 찢어진 눈이라서 꼬리 라인만 살짝 할게요. 이제 눈썹. 저는 좀 눈썹이 좀 진한데 아무래도 증명사진 찍을 때는 이 눈썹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앞머리, 이거 알죠? 증명사진 찍을 때 요즘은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 앞머리 눈썹과 귀가 보여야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최대한 눈썹을 좀 힘있게 그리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어요. 저는 원래 눈썹을 남 해줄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막 눈썹에 힘을 빡 주진 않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자연스럽게 그리기 위해서 먼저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려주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이드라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좀 더 매트하면서 너무 글로시한 것보다는 매트한 게 좋아요. 왜냐면은 메이크업을 하고 가니까 글로시한 걸 발라도 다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생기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잘 뭐지? 이게 레드 브릭인데, 아, 브릭 레드 컬러인데 리르? 리르 제품이래요. 그래서 이 제품으로 이용해서 먼저 살짝 착색을 시키고 그 다음에 립스틱으로 좀 더 표현을 해볼게요. 아까 사용했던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립 라인하고 주변 모습만 살짝 지워줄게요. 쉐딩 컬러는 마찬가지로 아까 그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시나몬 브레드 컬러를 이용해서 살짝 턱선 부분만 쉐딩해줄게요.
이렇게 헤어와 메이크업까지 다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증명사진 메이크업을 할 때는 그리고 약간 스타일링 팁이라고 해야 되나? 뒷배경이 무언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그 스튜디오 뒷배경이 흰색인 데가 있고 아니면 좀 파란색? 어, 요런 데가 있어요. 그리고 요즘은 가끔 좀 초록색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의상에 피해서 옷을 입어야지, 안 그러면 약간 크로마키처럼 얼굴만 동동 떠다닌단 말이에요. 특히 저는 그래서 이렇게 흰색에 파란색을 입고 가, 파란색 니트를 입고 가면은 만약에 뒤에 배경이 흰색이다 이러면은 팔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럼 어깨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얼굴 이만큼 이렇게 보이고 진짜 별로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배경에 맞게 옷을 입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과 헤어는 이렇게 끝났고요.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과 <laughs> 좋아요 버튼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이게 좀 어색해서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